자, 구 강의 오 번을 보도록 할게요. 다음 글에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겁니다. 일단 문법적으로 맞는지 틀리는지를 확인을 해볼게요. 일 번에 보시면 when judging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 번은 맞는 겁니까? 맞는 거예요. 제가 여기 밑에 써놨죠? 접속사가 남아있는 분사구문이다 라고 적어놨는데 이걸 하기 위해선 저 여러분 저희가 이제 분사구문의 가장 기본 개념을 좀 설명을 해야 되는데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다 적어놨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분사구문 작업을 할 때요. 접속사 주어 동사 컴마 찍고 주어 동사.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주어 동사 접속사 주어 동사 이런 구조로 문장이 대부분 써져 있는데 우리가 분사구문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즉 부사절 접속사가 들어가 있는 이 부사절입니다. 우리가 분사구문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이. 그리고 뒤에 있는 주어 동사나 이 앞에 있는 주어 동사, 제가 아무 표시도 하지 않은 얘네들 주절, 문장의 주인이 되는 애들입니다. 얘네들은 절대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만 여러분들이 분사구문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주절은 절대 건드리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분사구문 작업을 이제 해볼게요. 아, 그리고 분사구문 작업을 하는 이유는 문장을 좀 간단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영어는 말을 길게 하는 걸 안 좋아하잖아요. 했던 말 또 하는 것도 안 좋아하고 말 길게 쓰는 것도 안 좋아하니까 어차피 얘기 안 해도 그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 있으면 뺄 거 좀 빼고 하자. 그래서 만드는 게 분사구문이죠. 자, A 형태를 봅시다. 총 세 가지 형태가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형태죠. 첫 번째, 접속사 날립니다. 두 번째, 주절의 주어와 이 부사절에 들어가 있는 주어가 서로 같은 경우, 이 두 개가 같은 경우 그 부사절에 있는 주어를 날립니다. 그럼 접속사 날라가고 주어 날라갔죠? 그럼 이제 동사원형 남았죠? 동사원형에 ing. 그렇게 만들어서 ing 형태가 되면 그게 바로 예, 분사구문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는요. 제가 지금 간단하게 예를 들기 위해서 이거를 지금 예로 든 건데 이 자리는 뒤집어질 수도 있습니다. 얘가 먼저 앞으로 나오고 얘가 뒤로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얘처럼. 자, 그 다음 B 형태를 봅시다. B 형태를 보면요. 접속사 날립니다. 그리고 이 부사절에 있는 주어와 그 주절에 있는 주어가 서로 다를 경우, 같지 않을 때, 같지 않을 때 부사절에 있는 주어는 살려줘야 됩니다. 이거 살려주셔야 돼요. 살려주고 그 다음에 동사는 동사원형의 ing. 그게 B 형태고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C 형태. 접속사를 살려줍니다. 접속사를 살려주고 주절의 주어와 이 부사절의 주어가 같으면 날려주고 만약에 다르면 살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주절, 어, 주절의 주어가 같으면 날려주고 같으면 살려주고 그 다음에 동사는 동사원형의 ing를 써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그러면 얘는 왜 접속사를 살려주는 건가요? 그 글쓴이 마음이야. 글쓴이가 접속사를 날렸을 때 내 글을 읽는 애가 내 글이 내 글에서 접속사가 뭐가 날아갔는지 모를 것 같아. 그러면 써주는 거야. 그러면 써주는 거고, 그리고 내가 접속사를 날려도 얘가 뭔 말인지 잘 알아먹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날리는 거고.
그래서 학교 내신 시험에서 이제 이렇게 문장을 써놓고 이거와 같은 의미인 거를 모두 찾아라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분사구문 작업을 했을 때 만약에 이렇게 형태로 들어간다 했, 했으면 접속사가 날아가 있는 거 하나, 접속사가 살아있는 거 하나 이렇게 두 가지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는 건 바로 얘입니다. 접속사가 살아있고 주절의 주어와 종속 그 부사절의 주어가 같아서 날리고 그 다음 동사는 동사원형의 ing. 아, 그리고 여러분들요, 이렇게 동사원형의 ing로 변신을 시켰는데 만약에 그 동사원형의 ing가 being이나 having been이면 뭐가 가능하다? 생략이 가능합니다. 예, 뺄 수가 있어요. 물론 주로 뒤에 피피나 ing가 들어왔을 때 그때 주로 날아가죠. 음, 그때 주로 날아가고 이제 에, 그냥 일반 형용사가 왔을 때는 그냥 being을 써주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음. 그래서 얘가 지금 접속사가 살아있는 분사구문 잘 쓴 거예요. 아이, 선생님, judged의 피피 형태는 안 되나요? 안 되지. 그러면 피피 형태 수동을 썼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뒤에 our action이라는 목적어가 붙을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일 번은 맞는 겁니다. 어, 접속사가 남아있는 분사구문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 번에 appears에 밑줄이 쳐져 있는데 자, appear 뒤에 s가 붙어 있어요. 단수 동사란 얘기죠? 그럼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되는 건 단수 주어만 확인하면 되죠? The main reason, 얘가 주어죠. 뒤에 있는 why부터 exist까지는 어차피 다 빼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 관계부사기 때문에. 진짜 주어는 앞에 있는 the main reason인데 reason에 s가 안 붙었어요. 그러니까 얘도 뭐란 얘기죠? 단수란 얘기죠. 그러니까 뒤에 appear 뒤에 s가 붙어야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에 보시면요. to give에 밑줄이 쳐져 있는데 뭐 it to 가주어 진주어 쓴 겁니다. 예, it to 가주어 진주어로 잘 쓴 겁니다. 그래서 삼 번도 맞는 거다. To give 앞에 있는 for us는 의미상의 주어. 그 다음에 사 번에 influenced라고 적혀져 있었는데 이거는 여러분 사실 뭐 간단합니다. 만약에 저라면 만약에 저라면 be동사 플러스 피피잖아요? 수동이죠. 그럼 뒤에 뭐가 달릴 수 없죠? 목적어가 달릴 수 없죠. 그래서 얘가 탈락. 그냥 influencing, ing가 맞다. 그냥 이렇게 보고 넘어갔을 거예요. 선생님, 아니 사형식 동사라서 뒤에 간목 직목해서 간목을 날려도 직목이 남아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influence가 어떻게 사형식 동사입니까? 그죠? 선생님, 아니면은 influence A B, A에게 B의 영향을 미치다 뭐 이렇게 목적보어로 쓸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안 씁니다. influence는. 그죠? 그렇게 아예 쓰질 않아요. 그냥 삼형식 동사, 그냥 뒤에 목적어 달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뒤에 목적어가 달려있는 걸 보니 얘는 수동으로 쓸 수가 없다. 왜냐하면 수동태는 뒤에 목적어를 쓸 수가 없으니까. 목적어를 쓸 수 없는 이유는 목적어를 땡겨다가 어디로 갖다 썼기 때문에, 주어에 갖다 썼기 때문에 목적어가 나오질 않는 거죠.
답은 사 번이고요. 그 다음에 오 번의 that은 맞느냐? 뭐 고민할 게 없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 위에 줄에 있는 the effect 얘가 네, 선행사가 됩니다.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선생님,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요? 그럼 목적어가 뒤에서 빠져야겠네요. 당연히 has 뒤에서 빠져있죠. 원래 have, has, effect on, 뭐뭐에 영향을 미치다. 원래 이렇게 쓰잖아요. have effect on, 뭐뭐에 영향을 미치다. 이게 지금 선행사에 들어가 있으니까 얘를 빼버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쓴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오 번도 맞는 얘기다. 뭐 which 써도 돼요. that 써도 되고 여기 that 써도 되고 which 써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In terms of 뭐뭐의 측면에서 attribution 귀인 속성입니다. 귀인 속성의 측면에서 we 우리는요 tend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하는 경향이 있습니까? overestimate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 과대평가가 나왔으니까 얘기인데 그 과소평가는 영어로 뭐라고 하죠? 과소평가는 underestimate라고 합니다. 음, 이게 과소평가하다예요. 잘 적어 놓으시고 이것도 많이 나오니까 과소평가하다, underestimate. 원래 estimate이 이게 저기 그 측정하다, 예산을 내다 뭐 이런 뜻 아닙니까? 그죠? 자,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The extent 정도에 있어서요. 어떤 정도요? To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 완전한 문장. Other people's 다른 사람들의 캐릭터 성격이 is responsible for 뭐뭐의 원인이 된다. Their behavior 그들의 행동의 원인이 된다 라고 보는 그 정도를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 완전한 문장 들어갔다고 했는데 확인해 볼까요? 주어, 그 다음에 동사 들어가죠. 그 다음 for 전치사 뒤에 목적어 their behavior까지 완벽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요, 그 다른 사람이 어떻게 이제 다른 사람의 성격이 그 사람의 행동에 굉장히 큰 원인이 된다라고 과대평가한대요. 저 사람이 저렇게 행동하는 건 저 사람의 성격이 저래서 그런 거야 라고 과대평가를 한대요. However, 하지만 we tend not to make, 근데 우리가 경향이 있지 않대요. Make that error. 그 잘못을 하는 것에 대해서 경향이 있지 않습니다. 왜 뭐 할 때? Judging, 판단할 때 our action, 우리의 행동을 판단할 때는 그 잘못을 그렇게 어, 그러한 오류, 그러한 오류를 범하지, 그러한 오류를 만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즉, 다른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판단할 땐 쟤는 원래 저런 아이라서 그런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어떠한 잘못을 했을 때, 우리가 어떠한 행동을 했을 땐 그거에 대해서 우리의 성격이 이 모양이라서 이렇게 행동을 한다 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this bias, 이러한 편향은 has come to, 뭐뭐 하게 됩니다. Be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져 왔습니다. Come to, 뭐뭐 하게 되다. Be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지다. 뭐로서 알려져 왔느냐? The fundamental attribution error, 기본적 귀인 오류라고 알려져 왔습니다. The main reason, 주요한 이유죠. 어떤 이유요? 앞에 선행사가 reason이니까 뒤에 관계부사 why부터 exist까지 들어갑니다. 자, 근데 why가 관계부사, 뒤에 어떤 문장 나와야 돼요? 완전한 문장 나와야 돼요. 뒤에 볼까요? The fundamental attribution error, 그 기본적인 귀인 오류 주어 나왔죠. 그 다음에 exist, 존재하다란 동사가 나옵니다. 어, 선생님 뒤에 목적어는요? 필요가 없죠. 왜? exist는 무슨 동사니까? 자동사니까. 기본적인 귀인 오류가 존재하는 바로 그 주요한 이유는 그 다음에 본동사 appears가 나옵니다. appear to, 뭐뭐인 것 같습니다. 뭐인 것 같아요? Be the salience, 두드러짐인 것 같습니다. Of other people. of가 있으니까 뒤에부터 해석할게요. 다른 사람이 두드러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In our perception, 우리의 인식에 있어서 다른 사람에 대한 우리가 두드러지게 생각하는 것 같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는 것 같대요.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people, 사람들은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Be the most interesting thing around us, 우리 주변에 있는 가장 흥미로운 존재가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왜, 왜냐면 우리가요 늘 관심을 가지는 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죠? So 그래서 we normally, 우리는 보통 pay attention to, 뭐뭇에 주목을 합니다. 뭐에 주목을 해요? What they are doing, 그들이 무엇을 are doing, 하고 있는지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이 앞에 있는 pay attention to 할 때 전치사 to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pay attention to 할 때 to는 to부정사의 to가 아닙니다. 전치사의 to예요. 그래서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이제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간접 의문문이 들어간 겁니다. 자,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요. To what other object, 다른 대상물들이 in the field, 그 범위 안에 있는 다른 대상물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보다는 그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에 더 주목을 하는 경향이 있대요. 더 주목을 한대요. Including ourselves, 우리 자신을 포함해서요. 즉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뭘 하고 있는지에 주목을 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뭐예요? 바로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 이런 거, 페이스북 이런 거죠. 여러분들이 인스타그램을 계속 보면서 다른 사람이 지금 뭘 먹었는지, 뭘 샀는지, 어디를 놀러 갔는지 그런 거에 계속 관심을 가지잖아요. 그죠?
Because, 왜냐하면 our attention, 우리의 관심은 tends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죠. Be directed towards, 뭐뭐 쪽으로 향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Other people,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 쪽으로 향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인데 있기 때문인데 it is natural for us, 우리에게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뭐 하는 게요? To give responsibility to those people, 그러한 사람들에게 give responsibility, 여기 써놨어요. 책임을 지우다. 책임을 지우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왜 뭐 할 때? We explain their action. 그들의 행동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우리가 설명을 할 때 그 사람들에게 책임을 지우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항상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 행동을 했을 때 당연히 책임은 누가 져야 돼? 그 사람에게 져야겠죠. 주변 환경에 의해서 그 사람이 그런 환- 행동을 했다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왜냐하면 우리의 초점은 늘 누구에게 맞춰져 있으니까. 그 사람 주변의 환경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까. We are not as likely to be likely to 부정사, 뭐뭐일 것 같은. 근데 not이니까 뭐뭐 할 것 같지 않은, as 뭐뭐만큼. 자, 뭐뭐일 것 같지 않습니다. Have our attention, 우리의 주의가 have directed, 향해지게끔 할 것 같지 않습니다. 여기서 have는 have 목적어 pp, 목적어에게 뭐뭐 하게 하다란 뜻입니다. 우리의 주의가 향해지게끔 하지 않을 것 같아요. Other things, 다른 것들에. In the situation, 그 상황 안에서는. 어떤 상황이요? that부터 여기까지 가로로 묶이고 그게 앞에 있는 situation을 받아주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들어갑니다. That could be influenced 아니고 influencing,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 사람의 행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 환, 그 상황, 그 상황에서 다른 쪽, 다른 것들, 다른 것들 쪽으로 우리의 주의가 향해지지 않게끔 할 것 같습니다. Are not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누군가가 어떠한 행동을 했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이 처해 있는 그 상황 쪽으로, 그 상황 쪽으로 우리의 주의를 돌리지 않을 것 같대요. In particular, 특히나 we cannot see ourselves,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볼 수 없을 때, 어, 볼 수 없습니다. So 그래서 we tend to, 우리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Ignore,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The effect, 그 영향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어떤 영향이요? 뒤에 that부터 여기 others까지 가로를 묶이고 이게 앞에 있는 effect를 받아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을 잘 사용했습니다. Our own behavior, 우리 자신의 행동이 has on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바로 그 영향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는 보지를 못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행동을 했을 때 그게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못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굉장히 관대하니까요.
자, 구 번. Yet, 하지만 we are conscious of, 우리는 인식, 의식을 합니다. The effect, 그 영향에 대해서 의식을 합니다. 어떤 영향이요? 여기부터 여기 액션까지. Other things부터 그 다음 줄에 액션까지 가로로 묶이고요. 지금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이 된 겁니다. 다른 것들, in the situation, 그 상황 안에 있는 다른 것들, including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을 포함해서 그 상황 안에 있는 다른 것들이 have on our own action, 우리 자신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바로 그 영향에 대해서는 의식을 합니다. 우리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별로 감지를 못해. 우리 자신이 우리를 잘 못 보니까. 하지만 다른 사람에 의해서 우리가 영향을 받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 의식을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자체는요, 항상 자기중심적이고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다른 환경들보다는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대요. 그랬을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이 뭔가 실수를 했을 땐 그 사람 자체의 잘못이지 그 환경의 잘못이라고 보지를 않는데, 반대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봤을 때는 우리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환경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실수를 저질렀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이게 대표적인 게 뭐냐면 그 시험 봤을 때예요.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아이들한테 왜 시험 성적이 안 나왔니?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의 아이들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뭐 요번에 시험 범위가 너무 많았어요. 뭐 시험이 너무 어려웠어요. 아니면은 뭐 내가 시험을 잘 볼 수 있었는데 그날따라 몸이 아파서, 뭐 아니면은 뭐 내 앞자리에 있는 애가 갑자기 기침을 해서, 막 이런 식으로 주변의 환경들에 대한 원인을 굉장히 얘기를 해요. 근데 사실 성적이 안 나온 이유, 물론 그러한 주변 환경의 원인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겠지만 성적이 안 나오는 가장 큰 이유는 뭐예요? 내가 공부를 안 한 거죠. 내가 공부를 안 한 겁니다. 근데 그 사실을 받아들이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인정을 안 하려고 해요. 근데 다른 사람에 대해서 판단을 할 때 시험을 못 봤다고 광광거리는 애가 있어요. 광광 우는 애가 있으면은 우리는 걔를 보고서 뭐라고 생각하냐면, 어이구, 지가 공부 안 했으니까 성적이 안 나온 거지 뭘 저러냐 라고 쉽게 생각을 해버려요. 물론 걔도 그런 자기가 정말 공부를 안 해서 성적이 안 나왔을 수 있어요. 하지만 걔가 정말로 피치 못할, 나에게 적용했었던 그 피치 못할 사정들이 주변에 있는 환경들 때문에 못 봤을 수도 있잖아요. 정말 열심히 공부했지만. 근데 내가 이 생각을 할 때는 쟤는 공부를 안 해서, 지가 공부를 안 해서 시험을 못 본 거고, 내가 시험을 못 본 건 내 주변에 있는 다른 환경들 때문에 나는 시험을 못 본 거야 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지금 이게 약간 그런 비슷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내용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문법적인 건 다 설명을 했습니다. 뭐 그렇게 복잡하거나 어려운 문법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분사구문 잘 봐두시고요. 예, 분사구문에 대한 건 뭐 워낙에 많이 나오니까. 음. 답은 사 번입니다.